에스겔 삼십팔 장은 직후에 일어날 전쟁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러시아가 이스라엘까지 오기까지 최소 한 달 이상 걸려요. 부대들이 정렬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징후가 보인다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휴거 전부터 찍은 거예요. 그 전에 분명히 독일과 터키는 러시아와 암묵적인 합의를 보일 거예요. 그것이 에스겔 삼십팔 장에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전혀 그런 게 없어요. 독일은 여전히 나토에 소속이 되어서 러시아를 비판하고 있어요. 터키도 아직은 러시아 편은 서지 않았다고. 그런데 이 전쟁이 일어날라 그러면 이스라엘 북부에 있는 이 국가들 중에서 여기 있는 국가들은 공격하는 러시아의 발판의 역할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은 아무도 군사적으로 개입하려고 하지 않아요. 레바논이나 시리아에서는 언론에서는 헤즈볼라가 공격한다 그랬잖아요. 헤즈볼라가 공격해봐야 로켓탄 쏘는 정도예요. 시리아도 박격포 몇 발 쐈어요. 그러니까 북부 쪽에서는 지상군의 투입이 없어요. 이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개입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거예요. 확전을 통해서 시라는 전쟁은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주변 국가들이 상황이 무르익지 않아요. 레바논이나 시리아나 이란의 정규군이 결코 이스라엘을 치지 못한다고. 발판이 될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이게 시의 전쟁이 아니라고요. 지금 이게. 만약에 이게 확정이 된다면 러시아가 내려와야 되는데 우크라이나하고 붙어 있잖아요. 오십 퍼센트 기갑전력이 깨졌다 그랬지 않습니까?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근데 만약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월 초에 휴거가 일어난다고 가정했을 때 사월에는 얘들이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이 동맹이 움직인다고 이제 내년에 휴거 있다 그러면 올해 이러한 정치적인 분위기가 무르익을 것이고 러시아군이 재정비를 하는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아직은 그럴 기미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고요. 그럼 왜 이게 일어나냐 하면 우크라이나에 집중되어 있는 서방의 이런 생각들을 이쪽으로 분산시키려고 한 의도이고, 벌써 미국이 항공모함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과연 어느 정도인가 이번 한번 본 거예요. 과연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는가. 중앙에 있는 기갑 전력을 차량으로 이동시킨다고요. 가자지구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배치를 해둘 수가 없어요. 그것만 보더라도 약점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예비군을 동원하는 시간이 이 내지 삼 일이 소요되잖아요. 이걸 보면서 이스라엘도 다시 한번 여기서 자기 입지를 강화시키는 겁니다. 이 전쟁을 볼 때 C라는 전쟁이 다가오기 전에 일어나는 전쟁이구나 정도에서 의미를 부여하면 되는 겁니다. 이단들이 이걸 모르기 때문에 이 전쟁을 가지고 이거하고 연관시키거나 아니면 삼 차 대전과 연관시킨다고요. 그런 게 전혀 아닙니다.